오늘은 디딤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바닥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긴데요. 보시면 음봉이죠. 거기에 꼬리가 좀 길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바닥 패턴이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하지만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몸통이 좀 너무 길고 꼬리가 짧습니다. 그래서 바닥 패턴이긴 하지만 완전하진 않다라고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이 패턴이라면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닥도 봉 패턴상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디딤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씨이오 패턴을 좀 봅니다. 우선 구십일 이평선 요거죠. 지금 상승하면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씨오 값 영선을 중심으로 기준선이죠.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요. 일봉 패턴도 구십일 선 위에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세 개의 지표로 보았을 때 패턴상 상승 신호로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부터 봅니다. 일단 기준선, 전환선 살짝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일봉이 구름대 위에 있죠. 그리고 후행스팬이 잘 오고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를 보겠습니다. 거기에 stochastic slow 값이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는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고 stochastic slow 값은 상승을 확인해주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삼선 전환도 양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값을 보면 역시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고요. 정리를 하면 삼전과 엠에이씨디는 둘 다 상승 신호라고 하겠습니다. 말을 좀 바꿔보면 삼선 전환도의 상승 시그널을 엠에이씨디가 확인해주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 시그널이죠. 거기에 알에스아이가 매수 시그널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코와 알에스아이는 상승 신호다 라고 하겠습니다. 파라 시스템입니다. 우선 parabolic 에스알을 봅니다. 상승 중입니다. 그 다음 디엠아이, 디엠아이도 플러스 디엠, 즉 여기서는 업디아이가 상승하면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 우상향하고 있죠. 이거는 추세가 살아있고 그것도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그 추세의 방향은 디엠아이를 보면 상승이죠. 그래서 parabolic 에스알 상승, 디엠아이 상승, 에이디엑스 상승해서 파라시스템은 상승 신호를 발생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디엠에이 값은 상승장이죠. 거기에 이것을 엠에프아이가 매수 시그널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상승 신호고 우선 주가 되는 건 디엠에이, 엠에프아이는 보조지표 이렇게 되겠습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상승 확대 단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비더블유아이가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비더블유아이는 상승 확장기에 있다고 정리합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확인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렌코 차트에서 확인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렌코 차트는 아까 확실하게 상승 추세였죠. 앞에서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확인을 했었습니다. 정리하면 피엔에프의 상승 신호를 렌코 차트가 지지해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들입니다. 세 개를 가져왔는데요. 볼륨 oscillator, 오비브이, 에이디라인입니다. 우선 볼륨 oscillator 양선의 기준선 그리고 추세까지 살아 있습니다. 오비브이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디라인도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지표들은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승 확장을 Parabolic 사가 확인을 해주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상한선, 이것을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일봉들이 뚫고 올라가고 있고 이것을 Parabolic 사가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가 발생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곡선, 여기가 종점이죠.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것은 매수 단계입니다. 그리고 씨씨아이도 이걸 확인해 주는데 여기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죠. 그래서 역시 계곡선의 매수 단계를 씨씨아이가 확인해 주고 있다. 그래서 상승 추세다 라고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승 확장기 이거죠. 이거를 오일선 요겁니다. 밑에. 그리고 이십일선 이평선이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확장기 상승장으로 봅니다. Chaikin Oscillator부터 이동평균선까지 열두 개의 차트들이 있고요. 그 뒤에 보조 지표라고 해서 지표와 때로는 차트들이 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보시면 차트의 흐름은 다 매수죠. 매수 시그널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열두 개의 차트와 보조 지표들이 각각 매수 신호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신경 쓰이는 차트가 없이 고르게 매수 신호입니다. 하지만 상승 신호가 발생한 지 이 주 정도 지났고 금요일에 비교적 몸통이 긴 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장대 양봉이 나왔으며 거래량 또한 장대로 매도 신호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추세는 상승이고 상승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차트와 지표들이 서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승 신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종합 지표 분석입니다. 엠에프아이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건 디엠에이와 함께 보는데 디엠에이도 상승이라서 이건 상승 시그널을 봅니다. 볼륨 oscillator 양 영역이고요. 기준선 위에 있고 divergence가 특별히 없기 때문에 이것도 상승 시그널을 봅니다. 오비비 상승이고요. Stochastic log 역시 상승입니다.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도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오 값은 매수이고요. 그리고 구십이 평선 위에 일봉들이 놓여 있어서 예, 긍정적으로 봅니다. 에이디엑스 보시면 강한 상승장이죠. 자, 이렇게 해서 디딤 완, 그 종합 지표 분석을 해봤는데요. 여덟 개, 아홉 개죠. 디엠에이까지. 아홉 개의 지표들 모두 하나같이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자료입니다. 디딤은 테마라고 불릴 만한 종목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디딤 지표들로 보면 상승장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도 중립 신호보다는 매수 신호가 더 많습니다. 차트와 지표들은 상승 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